안녕하세요. NPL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인천지방법원 2023 타경 52만 362호 인천광역시 서구 검암동 679번지 6호 소재 지상 5층의 보떼하우스 제106동 4층 제402호 전용면적 17.58평 대지권 9.75평의 다세대주택에 대한 경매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 본건의 감정가는 2억 2,600만원이고 도래하는 2025년 4월 9일 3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49%인 1억 1,074만원입니다. 본건은 인천광역시 서구 검암동 대인고등학교 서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다세대주택, 근린생활시설 등이 혼재하는 지역으로 주변 환경은 보통입니다. 본건은 남측으로 소로를 통하여 차량의 진출입이 가능하며 인근에 버스 정류장이 소재하는 등 제반 대중교통 상황은 보통입니다. 본건은 2012년 10월 19일에 보존 등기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 철근 콘크리트 슬라브 지붕, 지상 5층의 보떼하우스 제106동 4층 제402호로 외벽은 시멘 몰타리 페인팅 마감이며 내벽은 벽지 도배 및 일부 타일 붙임 마감이고 창호는 샤시 창호 마감이며 다세대 주택으로 이용 중입니다. 설비 내역은 기본적인 위생설비 및 급배수 설비, 도시가스에 의한 개별 난방 설비, 소화전 설비, 주차장 시설 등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본건은 제1종 일반 주거지역 내 인접필지 및 인접도로 대비 등고 평탄한 세장형 포지 위에 지상 5층의 보떼하우스 제106동 4층 제402호이며 임대보증금 1억 5천만원임을 참고 바랍니다. 입찰 이전에 현장을 방문하시어 미납관리비 등 제반사항을 확인 바라오며 검토 중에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NPL 경매컨설팅 박팀장에게 문의 바랍니다. 위 매각기일에 경락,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 감사합니다.